아까 중학교 얘기 뭔 얘기냐면 집 앞에서 중학생 애들이 담배 피고 있었잖아. 내가 이 새끼들! 니들이 다 뒤졌어. 근데 체격들이 나만 해, 셋 다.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지. 얘들아! 쳐다보더라고. 아저씨 집 앞인데 그 담배 피우면 되겠니? 딴 데 가서 펴라. <laughs> 실제 그랬어, 실제로. 쫄아가지고. 그랬더니 걔네들이 달려들면 어쩔까 순간 고민도 했는데 걔네들이 그러더라. 아, 죄송합니다 하고 가더라고. 거기서 이 새끼 중학생이 담배 펴 이리 와봐! 너 어디 학교에서 이래야, 이래야 되는 게 정상이야. 우리 이제 어른 입장에서는. 근데 어, 세 명이잖아. 두 명이었으면 내가 그랬을 텐데 세 명이어가지고 내가 좀 불리할 것 같더라고, 상황이. 그래서 내가 조심 착하게 얘기했어요. 착하게. 아저씨 집 앞인데 담배 좀 여기서 피마, 피지 마라. 애가 있다 집에. 아, 죄송합니다. 갔어. 아 거기서 씨 불러놓고 귀때기 잡았으면 존나 쳐맞았을 텐데. 짱돌로 대가리 맞을 때. 에이씨, 나 중학생애들한테 맞았어. 아니 뭘 안 쫄아요. 나 특전사 나왔는데 쫄아요. 뭔 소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한 명이면 해봐. 두 명까지도 어떻게 해보겠어. 세 명 힘들어. 인정? 영화야 다 씨발. 무슨 세 명 어떻게 이겨. 아무리 학생이어도 세 명이면 힘들어. 개처 맞으면 억울한 거야. 어른인데 무서워. 한 명까지는 어떻게 진짜 일 대일로 다이다이 해보겠어. 두 명까지도 그래. 어떻게 해보겠다. 세 명 힘들어. 도망가야지. 우리 아들이 했던 말 중에 명언인데, 아빠 내가 위험에 처했어요. 무서운 아저씨가 쫓아와요. 그럼 아빠 어떻게 할 거예요? 너 안고 도망가야지. <laughs> 우리 아들 멍 쳐다보더라. 네? 너 안고 도망가야지 마. 안 싸우고요? 아빠가 져. 안고 도망가야지. 뭘 싸워. 형님은 싸움 단체로 해본 적 있습니까? 나 싸움 안 해봤다니까. 책가방 들고 다녔다니까. 몇 번을 얘기해. 중학교 때는 키가 진짜 작았어. 일 번이었어. 키가 너무 작아서. 그래서 맞진 않았어. 귀여워가지고. 고등학교 올라와서 중학교에서 중삼에서 고일 올라오면서 키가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커가지고 키가 엄청 컸어. 근데 여자친구 잘못 만나가지고 책가방 들고 다녔다니까. 나 고일 때 여자친구 잘못 만나가지고 책가방 들고 다녔어요. 왜 그러냐면 여상, 여상 일장이었거든요. 내 여자친구가. 미팅 잘못 나가가지고 걸려가지고 코 껴가지고 삼 년 내내 여자의 책가방 들고 다녔어요. 왜 그러냐면 어쩔 수 없었어요. 걔 여자의 오빠가 우리 학교, 아니 우리 목포 지역 일장이었어요. 일장. 걔 오빠가 거의 건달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내 일 년 선배님이신데 책가방 들고 다녔어요. 아, 이거 실화 농담 진짜예요. 아, 유명해요 목포에서. 내가 걔 때문에 처음 태어나서 처음으로 땡땡이 까가지고 진학실 끌려가가지고 일 교시 때 들어가가지고 사 교시 때 나오고 처음 왔다가 안에 별의별 짓 다 해봤지 걔 때문에. 날라리 중에 사는 날라리 만나가지고 그나마 얼굴이라도 이뻤으니까 계속 붙어 다녔지. 헤어지자, 헤어지자는 말을 못했어. 맞아 뒤질까봐. 헤어지자는 말을 못했어. 헤어지자 그러면 존나 맞았겠지. 나는 중학교 때는 돈을 뺏겨본 적은 있어. 같은 동급생들한테 돈을 많이 뺏겨본 적은 있는데 빵 셔틀은 안 했어. 그리고 내가 몸빵이 몸, 매, 몸빵이 되게 좋아요. 아, 몸빵이라고 그랬다. 리니지가 아니지. 맷집이 <laughs> 어, 맷집이 되게 좋아요. 알죠? 맷집이 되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책가방 무거운 걸 두 개씩 들고 다니니까 운동도 되고, 우리 때는 또 알잖아요. 좋아요. 그래서 맷집이 웬만큼 맞아서는 돈을 많이 뺏겨본 적이 있어요. 중학교 때는 많이 뺏겼어요. 중학교 때는 동급생 친구들한테 알게 모르게 오십 원, 백 원, 뭐 토큰도 뺏겨본 적이 있고, 뭐 지우개도 뺏겨본 적이 있고, 많이 뺏겼지. 우리 때는 뭐 돈이 많이 있는 시대가 아니니까. 돈이, 뭐 토큰 뺏겼, 토큰. 토큰 많이 뺏겼지. 안 돼. 나 내일 학교 가야 돼. 또 사면 되잖아. 토큰 줘. 그러면 뺏어갔어. 안 돼. 그럼 집에 가가지고, 그 중학교 때 아버지 어머니 있었으니까 아버지한테, 아버지 토큰 사야 돼요. 산지 얼마 안 됐잖아. 개수 맞춰놨잖아. 잊어먹었어요. 토큰 또 사고. 그러다가 아버지가 이상해갖고 학교 왔잖아. 애가 토큰을 맨날 산다고. 아, 선생님이 의자, 학생들 다 연, 연대 책임이라고 의자 들라고 그래가지고 두 시간 동안 의자 들다가 어깨 빠질 뻔했지. 뒤질 뻔했어요. 씨. 옛날 선생님들은 왜 맨날 안 때리고 벌을 세웠지? 맞죠? 막 그냥 때리고 끝내면 되잖아. 벌을 세웠어. 나 그게 제일 싫었어. 그리고 옛날 의자가 무거워. 요즘 학생 의자 가볍잖아. 옛날 의자가 나무 의자거든? 어깨 진짜 어깨 나갈 것 같아 옛날에. 그래서 우리가 좀 체격이 좋은 것 같아. 개빡셌어. 옛날에 툭하면 선생님이 의자 들어! 형님 지금 때려주세요. 맞겠습니다. 의자 들어 씨. 맞겠습니다. 의자 들어. 맨날 의자 들어. 차라리 엎드려 뻗쳐가 낫지. 벌 받는 게 존나 빡세. 차라리 때리면 그냥 맞고 말지 그냥. 맞죠 여러분들이? 그게 힘들었어. 그리고 토큰은 토큰이라고 물어보죠. 전 토큰 세대예요. 버스 안내양이 있었어 중학교 때까지. 맞죠? 중학교 때까지 버스 안내양이 있었어. 더 들어가! 누나가 맨날 그랬지. 더 들어가! 쳐다보면서 안 들어가줘요. 야 너 뒤에 키 크네. 죽을래? 더 들어가. 누나도 얼마나 무서웠는데. 안 들어가 발로 찼어. 진짜라니까. 안 들어가 발로 찼다니까. 한 명이라도 더 태우려고. 존나 빡셌어 옛날에. 근데 그런 누나가 이뻤어. 아 진짜 버스 안내양 누나. 그게 버스 안내양 누나가 여러분들 대학생이 아니야. 중, 중졸이야 중졸. 고등학생이야. 뭔 얘기인지 알죠? 버스 안내양 누나들이 여러분들 성인이 아니었어 옛날에는. 옛날에는 고등학교를 못 갔어요. 우리 때도 그랬거든요. 우리 때 중, 고등학교 시험 떨어지면 시골로 가야 됐거든요. 근데 그런 누나들이 이제, 이제 상고 누나들이지. 상고 누나들. 고등학교 이제 야간반. 낮에 버스 안내양 하셨잖아. 그 누나들. 누나들 엄청 이뻤지. 누나들 이제 중학생 입장에서 꼬셔볼까 했다가 뭘 꼬셔. 안 쳐맞으면 다행이지. 싸움을 겁나 잘해가지고. 우리 때는 깡패 개념이 없었고, 우리 때는 진짜로 구라 안 치고 깡패 개념이 없었지. 형, 우리 때는 깡패 개념, 우리 때는 그리고 학교에서 싸움 잘하는 애들도 친구들 괴롭혀도 빵 셔틀 그런 게 없었어. 돈이 있어야 빵을 사지. 맞죠? 형님들 맞잖아. 아니 돈이 있어야 빵 셔틀을 하지. 토큰 뺏어가고 지우개 뺏어간 게 전부인데. 친구들이 다 돈이 없는데. 누가 하나 씨발 어? 도시락 라면 사오면 국물 한번 얻어먹는 게 소원이었는데. 맞지? 친구 중에 한 놈이 도시락을 사, 도시락, 돈 좀 부잣집 돈 좀 있는데, 걔는 돈이 있는 게 아니고 도시락을 가져와. 도시락 알아요? 사각형 도시락 라면? 그거 딱 가져와. 물 부어. 냄새가 미쳐! 그럼 그 옆에 쓰지. 국물 한번 먹어보려고. 라면은 달라는 얘기도 안 했어. 이씨. 야, 나 국물 좀만 주면 안 되냐? 그럼 줬어, 친구가. 국물 줬어, 이렇게. 뭐 공부 잘하는 애들 뭐 숙제를 내줘. 그런 거 없었어. 우리, 나 학교 다닐 때는 좀 싸움 좀 하는 친구들은 맨날 그 학교를 안 왔지. 가출했지, 가출. 선생님한테 잡혀서 오고. 그리고 맨날 영웅담, 영웅담 얘기 많이 했지, 애들이. 야야, 모여봐. 내가 서울을 갔다 왔어. 우와, 그래? 서울 좋아? 어, 내가 이제 학교 땡땡이를 치고 돈이 없어가지고, 그, 엄마가 그 갯돈 모아놓은 거 칠만 원 들고 서울로 갔잖냐, 형이. 서울 딱 내리니까, 서울역 내리니까. 와, 여기가 천국이구나 라는 걸 느꼈다. 일단 배가 고프니까 중, 근처 중국집 가서 짜장면 하나 때리고 뭐 이런 영웅담 얘기 많이 했죠. 근데 그거를 뭐 한 삼 일 만에 잡혀서 오고 그랬어요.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잡혀가지고 집에 끌려오고 진학실 끌려가서 개처맞고 그리고 또 영웅담 하지. 아 괜찮아? 안 아파? 친구들이 물어보면 야야 이것도 익숙하니까 괜찮다 야. 안 아프더라. 나 참고로 오늘 빤스 두 개 입었다. <laughs> 아, 진짜라니까 실화라니까. 나 맞을 거 어차피 알고 나 빤스 두 개 입고 왔어. 좀 괜찮아 하면서 어, 뭐 영웅담 얘기하고 그랬어. 옛날 우리 우리 때 학교 좀 싸움 좀 하는 애들은 그랬어. 어, 옆에 학교랑 싸움 붙으면 이제 그 드, 드라마 영화랑 드라마 그거 있잖아. 이번에 했던 거 비슷해. 그것만 빼고 그 누구냐 그 무슨 아산 백호 그거 빼고 걔만 빼고 그런 거 없었어. 옛날에는 뭐 학교 일장들이 영웅이었죠. 영웅. 우리들한테는 일그러진 영웅. 옆에 학교한테 우리 학교 애들이 맞았다 그러면 씨 애들 몰고 가는 거지. 교문 앞에 가가지고 저 새끼야 저 새끼야 하면서 막 패싸움 붙고 경찰차 뛰면 도망가고 그럼 선생님이 그 다음날 다 모여가지고 어저께 다른 학교 가갖고 싸움하는 애들 전부 다 튀어나와. 그러면 괜히 찔려가지고 나간단 말이야. 괜히 찔려서 나가. 그러면 엎드려가지고 니네들이 깡패야 하면서 막 아 선생님 죽을 것 같아요. 엎드려 이씨 확 맞고. 그래서 그 선생님이 한마디 하잖아. 멋있는 얘기 한마디 하잖아. 다 때려놓고 이겼냐? <laughs> 맞지? 옛날 선생님도 그랬어. 이겼냐? 네 선생님 이겼습니다. <laughs> 우리가 존나 팼어요. 선생님 웃으면서 잘했다. 옛날 선생님들은 그랬어요. 정의라는 게 있어서 정의라는 게. 옛날 우리 선생님 기억난다.